이성 현 구청장이 이번 지방선거 더불어민주당 구로구청장 후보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이로써 선거 대진표도 완성돼가는 모양새인데요. 삼선 도전을 통해 임기를 늘리려는 후보와 이를 저지하려는 후보들 간 경쟁의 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이성 현 구청장이 예선을 통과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이일 경선 결과 이성 예비후보를 이번 지방선거 구로구청장 후보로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십 년 제오 회 지방선거에서 구로구청장에 당선된 이 후보는 이로써 삼선 도전에 나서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에 삼선에 도전을 합니다. 어, 마무리를 해야된다 뭐 이런 분들이 계시지만은 꼭 그것 때문에 나온 건 아닙니다. 어, 저는 제가 여전히 젊고 또 여전히 의욕이 있고 또 어떤 초선보다도 제가 능력을 발휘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야당에서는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일찌감치 후보를 확정하고 삼선 저지에 나섰습니다. 먼저 자유한국당 강요식 예비후보는 지역 정치 세력 간 균형의 필요성을 내세워 구청장 자리에 도전하고,
우리 구로가 일 번만 있습니다. 사실은 일 번과 이 번 이게 조화가 돼야 되거든요. 바로 이제 견제와 균형이 상실된 이 구로를 바로잡기 위해서 또 제가 나온 것이고요. 그다음에 우리 구로 주민을 불통하는, 주민을 무시하는 그런 행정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제가 손을 대겠습니다.
바른미래당이 영입한 이종규 후보는 도시 전문가로서 구로의 균형 개발을 성공시킬 후보임을 자청했습니다.
구로에 대해서 주민들이 원하고 주민들이 바라는 그런 도시 인프라를 설치함으로써 도시가 균형 있는 개발되도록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 경험, 힘을 가지고 지원하고자 나섰습니다.
주요 정당이 구로구청장 선거 후보를 확정한 가운데 결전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